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것은 저도 모릅니다. 그냥 시작해보도록 하죠. 갑시다. 자, 봅시다. 이 칼 뭔지 알아요? 이 칼? 이 칼 무려 불이 붙는 칼입니다. 이거 황금검에다가 한번 그 마법 이거 책장 만든 김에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동물을 한 마리 때려봅시다. <laughs> 헤이 돼지. 한 마리만 나와봐. 나와봐 한 마리. 죽고 싶은 한 마리. 내 녀석이니? 어?
저 말고 저쪽이요. 꿈이 밥도둑이 되는 거래요.
그래.
와, 노릇노릇 밥도둑이 돼간다.
이렇게 아, 결국 깨지네. 몇 번 때리지도 않았는데 깨졌어요. 심지어 <laughs> 돼지도 살았네. 효율 2 곡괭이로 하면은 돼지고기가 많이 나온다거나 그런 건 없네요. 그래서 오늘은 마법부여를 해야겠죠? 마법부여 하기 전에 일단 그러고 보니까 여기 좀 봅시다. 여기 관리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 방금 봤는데 저 밭부터 관리합시다. 우리가 철괭이 하나 농사의 필수죠. 헤헤헤. 밀도 아주 풍작이에요. 풍작이라기보단 내가 관리를 안 해가지고. <laughs> 호박. 호박도 나중에 수확합시다. 일단 여기부터. 오징어야, 너 어떻게 들어왔니? 어? 그래, 너 여기서 살아라. 넌 여기서 살아가는 거야. 우리와 함께 말이지. 나중에 이름도 붙여줄게, 너. 너 여기 너무 얕지? 좀 더 깊은 물에서 자라야 되지 않겠니? 탈출할 생각하지 말고 이 깊은 물에서 자라라고. 좋아요. 좀 더 깊이 들어갔어요. 넌 눈이 왜 그렇게... 넌 오돌이다, 오돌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돌아! 오돌아, 안 돼! 들어가! 물로 들어가! 안 돼! <laughs> 안 돼! 나에게 먹물주머니만 주고 가버렸잖아. 오돌이. 이름 짓자마자. <laughs> 오돌아. 15초간 반가웠어. 왜 이렇게 오징어가 많아졌지, 요 주변에? 오징어 저기도 되나? 혹시? 오징어도 재배할 수 있나? 재배란다. 기를 수 있어요? 오징어를 심어서 오징어 열매를 맺게 하는 거지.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빨리 캐지지? 도끼? 도끼. 오케이. 밀이 왜 이거밖에 없을까? 밀 많이 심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열매 주기 약간 불편하네. 이거 그거 합시다. 그 시청자 여러분들이 맨날 말씀해 주셨던 그 카펫 밟고 올라가게 해봅시다. 카펫. 아, 양탄자 여기 있군요. 아, 양털이 필요하구나. 그렇다면 가위죠. 아, 가위 여기 있다. 가위를 하나 들고 양털을 깎으러 가기엔 밤이 너무 늦었으니까 가위를 들고 잡시다. 양털을 깎으러 가볼까? 온 김에, 어우, 왜 이렇게 많어? 나가지마, 나가지마! 야, 나가지마! 여기서 깎죠. 어쩔 수 없어요, 이건. <laughs> 아, 너무 귀여운데, 애들. 깎인 거. 문 열면 도망치니까 그래서 양탄자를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죠. 양탄자를 만듭시다. 흰색부터.
흰색 3개면 저기 다 설치할 수 있지 않나? 아, 염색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양탄자 색을 바꿔봅시다. 아, 파란꽃, 파란색 염료. 제작법. 아하. 아니, 이렇게 많이 든단 말이야? 아, 하얀색만 물들일 수 있구나. 에잉. 하얀색 양털이 더 필요하군요. 어라? 이거 어떻게 설치할 수 있다 그랬는데? 아, 이렇게. 근데 왜 여긴 설치가 안 되지? 애들이 많아서 그런가? 얘들아 좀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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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얘들아. 여기 양탄자 설치해야 돼. 비켜봐. 비켜보라고. 미안해 얘들아. 오케이, 지금이야. 여기 비었어. 오케이, 됐다. 이렇게 해서 이제 넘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얀색 양털을 좀 깎아볼까? 슉. 아, 이렇게. 오케이. 내 녀석. 그리고 또 하얀색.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하얀 녀석들 어딨어? 하얀 녀석들. 하얀 녀석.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꽤 많이 먹었죠? 나갑시다. 아니, 양털 색깔, 그 양탄자 색깔 구분해서 설치해주고 싶어가지고. 염료를 가운데 넣고 요거를 이렇게 두르면, 아하, 파란색 양탄자 8개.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파란색. 그러면 또 이번엔 빨간색 해봅시다. 요것도 까가고. 아, 이게 양귀비 이럴 때 쓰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양귀비를 염료로 바꾸고, 민들레도 염료로 바꾸고, 국화도 염료로 바꾸고. 새로운 제작법. 노란색 슉 두르면 노란 양탄자. 빨간색 슉 두르면은 빨간 양탄자. 오케이. 아, 왜 못 달리니? 아니, 고기 언제 이렇게 늘어났어? 안 익은 고기. <laughs> 비켜봐. 미안해 얘들아. 여기 양탄자 설치해야 돼. 비켜봐. 양탄자로 때리기. 저리가 저리가. 지금이야. 오케이. 그리고 소도. 송아지 귀여워. 송아지 머리 커서 귀여워. 소는 여기로 합시다. 소는 노란색. 오케이. 우리 돼지들한테 먼저 밥 주죠. 아이, 돼지가 너무 많은데 이거? 밥 줘도 되는 건가 이거? 돼지들 모여라! 그래, 나를 떠받들어라. 내가 바로 너희들의 주인이다. 밥 먹고 싶은 사람은 한번 춤을 춰보라고. 왠지 춤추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laughs> 자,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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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돼지들아, 나의 사랑을 받아라. 이것이 나의 자비다. <laughs> 돼지들아, 더 이상 당근이 없다. 레벨. 아, 레벨 이렇게도 쉽게 오르는구나. 자, 다음은 양들한테도 줘야죠 이거. 왜 이렇게 적어졌지 양이? 훨씬 많았던 기억이. 비켜봐. 미안해 얘들아. 많았었는데 분명히. 오케이 얘들아, 많이 많이 먹어. 아니, 좀 비켜봐라 얘들아. 아, 양들이 돼지들보다 힘이 센 것 같아. 아니, 움직이질 못하겠어. 다 먹었죠? 오케이, 뺍시다. 오케이.
아, 새끼 돼지들 너무 귀엽고 펑펑 튀. 그 수면에서 물고기 튀어오르는 것 마냥 얘네들 펑펑 튀네. 아, 이거 돼지 너무 많은데 이거. 타노스 갈까요? <laughs> 참자. <laughs> 아직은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또 저거 타노스 한다고 절반 딱 죽였다가 만약에 또 대순이 죽으면 어떡해. 되돌이는 저번에 내가 먹어버렸고. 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아, 생각났어. 돼지한테 안장 채워줄 수 있다 그랬어요. 맞아. 안장을 채워줍시다. 대순이를 찾아서. 대순이 어딨어? 대순이! 대순아 일로와봐. 대순아 어딨니? 아, 저기 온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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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오고 있어. 대순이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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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아니 이 대순이가, 아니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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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케이. 아하하하, 탈 수도 있어 맙소사? 진짜로? 이거 조정은 안 되나요 이거? 어이 대순이 잠깐 일로 와봐. 돼지무리를 해치고 빨리 와봐. 넌 나와 함께 훈련을 해야 된다. Come on come on. 너 혹시 점프도 뛸 수 있냐 대순아?
Nope.
점프는 못 뛰냐?
Nope.
일로와 일로. 오케이, 문 열어줄게. 바로 튀어나와. 나와! 오케이. 어어? 아, 새끼가 두 마리나 나왔네. 난 새끼를 죽이지 않는데 너희들 어떡하니? 어? 어, 야야, 어디가 어디가? 혹시 대순이 새끼들이니 너희들? <laughs> 대순이, 아이, 야야야야, 가만히 좀 있어라. 들어가. 아이고, 돼지는 나였어? <laughs> 안되겠다. 필살기를 써야지. 필살기를 써주지. 일로와. 일로 오라고. 새끼 돼지들 다 어디 갔어? 두 마리 다 여기 있군. 어, 뭐야? 세 마리야? 네 마리야? 어떻게 나왔어 니들? 들어와. 오케이. 아니 넌 떨어지마. 야, 돼지야. 대순이, 난 너에게 실망했다. 빨리 떨어지라고. 너 한 마리. 너 똑똑하다 너. 너 인공지능 좀 좋다. 아니? <laughs> 다른 애들 다 떨어지는데? 오케이. 아이 대순아, 넌 거기 왜 간 거야 도대체. 나봐. 나봐. 다 나왔잖아 너 때문에 새끼. 정말 난 새끼를 죽이지 않는다. 그래, 너희들을 자연에서 살아가라. 너 당근밭에 묘한 관심을 보인다. 나와 나와 나와. 난 새끼는 해치지 않지만 당근 도둑은 얼마든지 해칠 수 있지. 아니 진짜 대순이 따라오는 거야 이거 지금? 엄마 돼지 따라오는 거야 정말로? 아니 진짜야? 너희들이 대순이 주니어야 그럼? 어이, 아기 돼지 삼형제 같잖아 이거. 안 되겠어. 대순이네만 따로 만들어주자. 너희는 인간의 주변에서 살 자격을 얻었다. 나의 그 지금 약간의 눈물샘을 자극했기 때문이지.
자, 들어와. 들어와. 자, 그리고 참나무 표지판으로 이름을 달아줍시다. 대순이. 대순이네 가족. 좋았어. 야, 못 움직이냐? 아, 돼지 어떻게 움직이는 법 없나? 아, 그러고 보니까 당근 달린 낚싯대인가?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당근. 아, 여기 있다. 당근 달린 낚싯대가 아니고 당근 낚싯대구나. 아, 그냥 아무데나 막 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오케이. 당근 낚싯대. 이거라면? 이거라면 탈 수 있지 않을까요? 오케이. 닫았어. 당근 달린 낚싯대로. 아, 이런 식으로. <laughs> 대순이 엄청나잖아. 이게 다 좋은데 승차감도 좋아. 흔들리지 않아. 근데 너무 느려. 아니, 치킨들, 아, 그러고 보니까 치킨들 이주시켜준다고 해놓고 이주를 안 했네? 아니, 분명히 내가 여기다 호식이 2마리 치킨 넣어놨는데 여기 4마리 치킨 냈네, 이거. <laughs> 널 다시 탈 일 없을 것이다. 너무 느려. 얘네들 뭐야? 헤헤헤.
Nope.
아, 오케이, 잡았다. 원래는 여기는 그 이름 까먹은 그 친구가 살던 곳인데 이제 너가 살아. 자, <laughs> 한 마리만 더 잡아볼까? 화! 화! 잡았다. 하하하. 자, 둘이 사이좋게 살라고. 이게 바로 그거예요. 그 친환경 농법이라고 아시겠어요? 친환경 농법? <laughs> 탈출했던 애 성인 됐네. 난 새끼만 안 죽이지 성인은 죽인다. <laughs> 마을 사람들 다 어디 갔지? 어? 하. 아, 님들 다 여기 모여서 뭐함? 없어진 줄 알고 놀랬잖아요. 아니, 뭐야. 나오니까 다들 어디가? 잠깐만. 야, 너무 하는 거 아니야? 나 왕따인 거냐고. 나만 빼고 무슨 얘기하는 거냐고. 아, 맞다. 마법 부여한다 그랬지, 오늘. 그 다음에 제발 보호삼. 하! 아, 내구삼 자꾸 뜨네. 가벼운 착지는 또 뭐야? 제발 보호삼. 제발. 하! 오, 보호삼 떴다. 크흐, 보호삼. 다른 거 뭐 붙었을까요? 슉. 아, 가시는 또 뭐야? 나중에 찾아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 4개 신발 만들어서, 오케이, 다이아 부츠 만들고, 보호삼을 이걸 여기다 놓고 이걸 여기다 했나? 오케이. 슉. 보호삼 좋아요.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아, 좀 그럴싸해졌어 이제. 아, 방패 색깔 약간 마음에 안 드는데? 흰색 양털 현수막을 만들었고요. 배틀에 현수막 여기다 넣을 수 있다. 그렇죠. 염료 여긴가? 아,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구나. 오, 좋아요, 좋아. 아하, 그렇군요. 아, 이거 빨간색 넣으면 큰일 나겠는데? 한번 맞아봅시다. 얼마나 나나. 오, 안 달어.
나 아무리 맞아도 안다는 거야? 아, 진짜로? 어이 어이, 너희들은 날 상처 입힐 수 없다고 이제. 어이 어이. 오, 개세졌네? 엄청 세졌네 나. 이제 뭐 저기 엔더맨이고 뭐고 저 이제 무섭지 않습니다. 뭐 달질 않는데 뭐 무서울 게 뭐 있어. 쳐다봐주지. 그래, 때려봐. 어, 달긴 달어. 반칸. 어이, 반칸 가지고 지금 날 이기려고 하시는 것인가? 소리는 무섭다 너. 어? 아하하. 소리만 무서워요, 소리만. 그렇게 싸워도 이제 엔더맨. 이거 뭐야? 엔더 진주? 아, 엔더맨도 아이템 주네? 저번에 안 주더니. 많이는 아니지만 달긴 단다. 어딜 맞으면 다는 거지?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으면 다나 혹시? 아, 그러네. 영 좋지 않은 곳 같은데 한 대 꽂혀있네. 이걸로 가볼까요? 이걸로? 방패와 이걸 넣으면? 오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되는구만. 마인크래프트 대박. 자, 봅시다. 하! 뭔가 이상하다. 뭔가 그림 그리면 딱 좋은 스케치북 같은 느낌이에요. 엔더 진주는 뭐 하는 거지? 굽는 건가? 잠깐만요. 검색 좀 해볼게요. 아, 그러니까 이 엔더 진주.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엔더의 눈이 그거구만. 잠시만요. 블레이즈 막대기. 오케이 오케이. 블레이즈 막대기를 가루를 내요 일단. 아, 또 어디다 놓은 거야? 또? 또 설마 상자 끝에 놓고 가져왔다고 생각한 그건가? 아니, 왜 여기에서 빼가지고 여기에다 놓고서는 가져왔다고 생각을 해? 바본가 진짜로? <laughs> 자, 블레이즈 막대기를 가루를 내서 새로운 제작법을 얻어냈죠. 좋아요. 그리고 나서 엔더의 눈, 엔더의 눈이라고 있어요 지금. 엔더의 눈, 오케이. 아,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다. 엔더의 눈을 얻었습니다. 일단 제가 알기로는 이 엔더의 눈을 가지고 뭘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잠시만요. 한 번만 더 찾아볼게요. 아, 엔더의 눈 만드는 것까지만 찾아보고 와가지고. 엔더의 눈으로 요새와 엔드 차원문을 찾는 방법. 아, 자, 이걸 위로 던지면 이제 사부님들이 말했던 마지막 그 녀석을 잡으러 가는 그 열쇠인 거죠. 한번 가봅시다.